다음은 중국 명나라의 대학자이자 정치가인 뤼신우가 들려주는 세상을 보는지혜입니다.
눈 속에 무엇이 끼어 있으면 무엇을 보더라도 잘 못 본다. 귀 속에 이명이 있으면 무엇을 듣더라도 잘못 듣는다. 마음속에 선입견이 있으면 만사에 대처할 때 잘못 생각한다. 그러므로 마음이라는 것은 깨끗이 비워두면 둘수록 좋다. 학문을 할 때는 단지 지식을 쌓는 것만이 아니라 마음으로부터 부끄러움이 없고 뜻에는 한 점 나쁜 생각이 깃들지 않게 해야 한다. 그리고 이 마음과 뜻도 사사로운 욕심에 근거하고 있는 것이 아닌지 살펴야 하며 또한 사사로운 욕심 때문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편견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해야 한다. 자만하는 마음이 있으면 얼굴에 그 표정이 나타나고 입에서는 그 소리가 나온다. 사람에게는 이만하면 충분하고 만족하는 경우란 있을 수 없다. 신념을 가져라. 자신이 옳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다가도 다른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았다고 해서 갑자기 의기소침해지는 것은 뜻이 굳지 않다는 증거이다. 그래서는 세상에 중요한 일을 맡을 수 없다. 큰 뜻을 둔 사람은 어떤 일의 결과에 대해서도 자기 탓으로 돌릴 줄 알아야 한다. 옳지 못한 일을 하면서도 그 때문에 자기의 이름을 더럽히지 않을까 두려워하는 것은 간교하고 어리석은 일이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남을 속일 수는 있더라도 결국은 더욱 옳지 못한 일을 하게 된다. 교묘하게 일을 처리해서 많은 사람의 눈을 속일 수는 있겠지만 사람의 눈에 띄지 않는 방 깊은 곳을 속이기란 어렵다. 방 깊은 곳을 속이기는 쉬워도 자기 자신의 마음을 속이기란 어렵다. 세상에는 남에게 자랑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다. 그래서 누구나 겸손해야 한다. 재능이라는 것은 남에게 자랑하기에는 항상 부족하다. 덕행은 자신이 타고난 것인데다 성인의 경지에까지는 이르지 못한다. 그러니 모자란다고 할 수밖에 없다. 모자라는 점은 부끄러워해야지 자랑할 수가 없기 때문이다. 남에게 충고를 하거나 무엇을 권할 때에는 다음 사항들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 첫째, 그가 싫어하는 것을 단도직입적으로 지적해서는 안 된다. 둘째, 그의 결점만을 열거해서는 안 된다. 셋째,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는 안 된다. 넷째, 지나치게 엄격해서는 안 된다. 다섯째, 오랫동안 장황하게 말해서는 안 된다.
여섯째, 똑같은 것을 되풀이해서 말해서는 안 된다. 결론적으로 상대방이 자기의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충고하는 방법에 잘못이 있기 때문이다. 남에게 충고할 경우에는 먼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아야 하며 단점보다는 장점을 먼저 말해주고 그 다음에 단점을 고치도록 해야 한다. 상대방이 싫어하는 것을 지적하는 것만이 반드시 최선은 아니며 상대방의 결점을 꼬집어내기만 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충고를 할 경우에는 상대방의 기분을 거스르지 않도록 신경을 써야 한다. 될 수 있는 대로 부드러운 말씨를 써야 하고 지겹게 설교를 늘어놓아서도 안 된다. 이를 지키지 않으면 충고를 하더라도 소용이 없다. 정당한 충고가 상대방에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것은 자신의 방법이 틀렸기 때문이다. 남과 다투지 않고 지내는 묘책이 있다. 그것은 재산이 많은 사람과는 부를 다투지 않으며 이름이 널리 알려져 있는 사람과는 지위를 다투지 않는 것이다. 외양을 중시하는 사람과는 명성을 다투지 않고 오만하여 으스대는 사람과는 예정을 다투지 않으며 감정적인 사람과는 시비를 다투지 않는다. 남이 반갑게 인사한다고 해서 자기를 훌륭하게 여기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남이 자기의 말을 참으며 반대하지 않고 그대로 따른다고 해서 자기를 존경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남이 은혜를 베풀어 주는 것을 자기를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남이 겸손해하는 것을 자기에게 경의를 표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큰 일을 하려면 우선 자신을 알아야 한다. 자신만의 욕심은 이루기 어렵고 많은 사람들의 반감은 거스를 수 없다. 다수의 정서에 따르고 사리에 맞게 행동하여 모든 사람의 신뢰를 받도록 노력해야 한다. 일단 일을 시작하면 반드시 성취해야 하고 성취한 것은 지속되도록 노력해야 한다. 인생의 불행은 자유롭고 안락한 생활로부터 시작되고 방심하지 않고 노력하는 것에 의해 벗어날 수 있다. 그리고 사치스러운 생활로부터 생기고 검소하고 절약하는 생활에 의해 없어지게 된다. 또 욕망에 사로잡히는 것에서 생기고 만족을 아는 것에 의해 면하게 된다. 그리고 마구 만들어내는 것에서 생기고 행동을 신중하게 하는 것에 의해 불행으로부터 멀어지게 된다. 상대방의 주장을 살피고 안색을 관찰한다. 자신의 인덕을 확인하고 역량을 계산한다. 이 두 가지는 일을 처리하고 인간관계에 대처하는 데 있어서 잊어서는 안 될 사항이다. 도리를 논할 때는 조금이라도 소홀함이 있어서는 안 된다. 사건을 논할 때도 핵심을 파고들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나 사람을 논할 때는 조금 여유를 두는 것이 바람직하다. 만약 정면으로 상대방의 실체를 파악하려 들면 상처만 줄 뿐이다.
그리고 그 상처는 언젠가 자신의 것이 되어 돌아올 수도 있다. 지나칠 정도로 상대방을 파악하려 들거나 잘못을 들추어내려고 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자신에게 닥칠지도 모르는 화를 피하는데도 도움을 줄 뿐 아니라 상대방에게 허물을 덮을 수 있는 여지를 줌으로써 반성의 기회를 주고 체면을 살려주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만사를 풀어가는 지혜이다. 일을 진행하는데 명심해야 할 건 네 가지가 있다. 첫째, 기회를 발견하면 단호하게 결단을 내려야 하며 우물주물해서는 안 된다. 둘째, 인내심을 보여야 할 때는 철저하게 인내력을 발휘해야 하며 결코 좌절해서는 안 된다. 셋째, 큰일일수록 사려 깊이 침착하게 해야 하고 경박하게 처리해서는 안 된다. 넷째, 변화에는 기민하게 대응하며 지체해서는 안 된다. 섣불리 알게 된 남의 지식을 자기의 것인 양 내세우거나 그것을 자랑해서는 안 된다. 정말 식견이 있는 사람을 만나면 우스개가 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세상 어디를 가더라도 자신의 생각대로 다 되는 데는 없고 1년 365일 중 하루도 생각대로만 되는 날은 없다. 그런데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쓸데없이 번민과 고통만 더한다. 상대방의 잘못을 탓할 때는 말을 가려서 하고 직선적으로 책망할 것이 아니라 완곡한 말로 넌지시 하는 것이 좋다. 이 말은 누구나 알고 있으면서도 실제로는 지키기 어려운 말이다. 그래서 사람들이 오래 사귀지를 못한다. 인간으로서의 긍지인 사기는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지만 남을 업신여기는 마음인 오기는 있어서는 안 된다. 사기는 자신과 타인의 차이를 깨닫고 철저하게 올바른 길을 지켜 결코 옳지 못한 사람과 영합하지 않도록 하는 힘을 지니게 한다. 반면 오기는 사하의 분간도 하지 않고 높은 지위만 노리며 주어진 책임을 다하려고 하지 않는 어리석은 장깨를 갖게 한다. 대부분의 사람은 사기와 오기를 자신의 경우에는 오기를 사기라 착각하고 타인의 경우에는 사기를 오기라 단정하는 못난 습성을 갖고 있다. 지혜가 있는 사람은 남에게 지나치게 어려운 일을 강요하지 않는다. 다만 상대방이 자연스럽게 의욕을 보이게끔 북돋워 줄 뿐이다. 위대한 사람은 마음의 동요가 적다. 원망이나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 변명이나 주장을 하고 싶을 때, 또는 기쁨이나 놀람으로 마음이 흔들릴 때 냉정하기란 결코 쉽지가 않다. 이는 오직 평소에 충분히 수행을 쌓아두었을 때에만 가능하다. 마음을 가라앉힐 수만 있다면 어떤 일이라도 항상 예리하게 판단할 수가 있다. 침착하고 중후함이 느껴지는 사람, 이런 사람이 가장 훌륭한 인격을 가진 사람이다.
이런 사람은 언행이 명쾌하여 남에게 신뢰를 줄 수 있어야 한다. 그러므로 침착하고 깊이 있는 사람이 되려면 애매하거나 이해하기 어려운 언행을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경박하고 불안정한 사람은 아무리 선견지명이 있다 해도 훌륭한 인격을 가진 사람이라고는 말할 수 없다. 생각에 깊이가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가장 훌륭한 사람이다. 적극적이며 대수롭지 않은 일에 구애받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이 두 번째로 훌륭한 사람이다. 머리가 뛰어나고 말을 잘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세 번째로 훌륭한 사람이다. 30년간 노력했는데도 위라는 글자 하나를 없앨 수가 없었다. 자신만이 느끼고 있는 위가 점점 세력이 커져 말이나 행동에까지 나쁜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두려워하고 있다. 자기의 장점은 가능하면 드러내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속이 깊은 사람이 될 수 있다. 타인의 단점은 가능하면 들추어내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그릇이 큰 사람이 될 수 있다. 집중력이 없으면 보는 것, 듣는 것 모두가 건성일 뿐이다. 참고 견디는가, 일시적인 감정에 사로잡혀 어쩔 줄 모르는가, 그 어느 쪽을 택하는가에 따라 행복과 불행 중 어느 하나를 차지하게 된다.